누구였지 콜러가? K O K예요 이니셜.
오케이 오케이.
어세션 콤프.
야, 얘도 어세신.
얘 east east 몹 좀 잡아줘. East. Assassin 콤프라고? 이거 fake 있을 수도 있어. 이거 디펜탱들 잘 생각해야 돼.
네.
애니그마 맞아요.
없어.
애니그마.
애니그마 있다고?
네. 헤비메 마크 해줘요.
아, 오케이 오케이. 좀, 좀 빡세네.
애니그마.
라커도 없어서.
헤비메가
아, 일, 일 호, 일 호 업데이트 있죠?
그냥 침탄 깔아도 돼요.
네네.
예, 홀드 중. 기만 안 해.
그 애니그마 이니셜 좀 알려줘요.
저 거기 있으시면 돼요.
아하.
여기 좋아요. 네.
지금 노스 이스트에 다른 아 페인팝 같은데?
있다, 오케이.
상교 애들 디마이스
그래. 아, 상대.
조금 내려올게요. 좀, 아, 좀 올라올게요.
어, 저 걸리는데?
좀 올라올게요. North west로.
디마이스 디마이스
오케이. 디마.
어, 얘들 파이트인데? 세팅? 상대 상그?
어, 그 쌍, 어, 쌍두 걔네 팔 콜링했어.
음.
후드하고 내려오는 중.
음.
삼 파전 생각해봐야 할 듯.
디마 할게요.
먼저 우리가 닦으면 돼, 상대 상그.
우리 먼저 봐올게요. 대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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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기. 퍼져요 퍼져요. North west 먼저 갈게요. North west 오, 사, 삼, 이, 일, north west. South east로 디펜 뭐 디펜 디펜 디펜.
깡투
쭉 깔아줄게. Hold spread hold spread. 예, 큐 쳐요. 큐 쳐요. 얘네 어디 있나?
내 노스로 쭉 올라간다. 어세신 돌려요.
오케이 오케이. 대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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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기. 여기서 대기 여기서 대기. 너무 가지 마요.
멜본.
얘 들어온다 들어온다. 디펜스 디. 얘 인, 카운터 볼게. 그 한번 기대 그 한번 기대 오, 사, 삼, 이, 일. 그 한번 기대 나.
<gasps> 세상에.
South로 살짝 내려. South로 살짝.
얘 언덕 위로 올라가요.
이스트 하나 더.
그러면
마운트 하고. 저거 한 명.
네, 얘네 얘네 기었어요?
South west로 south west로.
이스트.
알았어 알았어 알았어. 보고 있어 보고 있어. South west로. 여기 choke 쪽 조심해.
페이크로 올라가.
디펜탱 먼저 넘어가. 디펜탱 너무 좀 넘어가. 대기 대기. 얘 들어온다 들어온다.
네, 들어와요, 들어와요, 들어온다, 들어온다, 들어온다.
디펜 디펜 디펜. Potion 먹어 potion 먹어.
카운터 봐요?
어? 좀 좀 더 걸어 좀 더 걸어. 나 카운터. 아 이거 나 이거 노 fake야 fake fake.
그거 빠졌어. 그거 빠졌어. 얘네 그거 빠졌어.
오케이 오케이. North west 볼게. North west 오, 사, 삼, 이, 일 north west다.
앞라인 실업 좀 해.
이스트 제가 보고 있을게요. 넥스트
West west 엉덩이 west로 엉덩이 west로
한번 더 해줘. 아 오케이.
엉덩이 west로. 얘네 곧 턴 돌아요. 얘네 assassin 콤프라 빨라. 턴 들어온다. 얘 들어온다 들어온다. 디펜스. 천천히 걸어올래? 천천히 걸어와. East로 천천히 걸어와. East 천천히. East east north east 볼게. North east north east 오, 사, 삼, 이, 일 north east다.
얘들, 얘들 렐, 일단 얘들 렐름 클로 돌아.
천천히 들어오면서. 오케이. 이 south west 엉덩이다. South west. 얘네 코트.
얘들 어세신 돌려요, 어세신 돌려요.
오케이. Cool 돈다. 얘네 cool 돈다. 곧 들어와.
그가 턴 있을 거임, 얘들.
얘 곧 턴 돈다. 얘네 지금 머리 돌렸어.
따라와요, 따라와요. 뒤에 들어온다, 들어온다.
예, 들어와요.
디펜스 준비 깔아놨어. 나, 나 fake야, 나 fake. 나 골렘 fake, 골렘 fake.
얘, 얘네 언덕 밑으로, 언덕 밑으로.
예, 그거 빠졌어, 그거 빠졌어.
얘네 갈라진다, 갈라진다, 갈라진다.
오케이, 언덕 밑으로 볼게, 언덕 밑으로.
못 나간 애들 보자.
못 나간 애들 오, 삼, 이, 일. 못 나간 애들 나와. 얘 하나만 잘라줄게.
애들 올라온다, 올라온다.
오케이, 오케이. 여기, 여기, 여기서, 여기서 hold, hold, hold. 여기 들어온다, 들어온다. 디펜스.
사실 얘들 너무 없어?
Nice, nice. 잘 막았어.
네네네, 없어요.
얘네 아, 딜러들 턴 좀 있다. 디펜스 좀 준비해야 돼. 얘들, 얘들 northwest 볼게. Northwest 오, 삼, 아, 오케이, 오케이.
아, 아.
예, 다시 마, 다시 마, 다시 마.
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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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때리지 마, 때리지 마.
어, 잠깐만.
아래 몬스터 좀 잡아주세요.
뭐야, 이로
몬스터 좀.
방금 뭔 소리야?